자, 그러면 solid는 solid 작업 관리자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solid에 마우스 즉 solid 돌출하겠다. 자, 입체로 놓고, 자, 어떻게 돌출할 거냐. 전체적인 체인으로 바깥에 사각을 잡고 돌출을 아래쪽으로 생성하는데 20만큼 solid를 잡고, 자, Alt S로 다시 이제, 자, 몇 밀리죠? 5mm, 안쪽은 4mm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깥에 있는 게 5mm, solid 돌출하는데 영역으로 선택해서 영역을 잡고, 자, 그리고 확인. 자, 방향 위로 가네요. 그냥 방향 전환 눌러서 body cutting 하는데 5mm를 커팅하겠다. 자, 그리고 안쪽 것도 해봐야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solid 돌출, 자, 영역으로 안쪽을 잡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내릴 거니까 얘는 컨트롤 키, 아, shift 키? 안되네. 취소가 안되네. 잠깐만. 이걸 취소하고. 지금 취소됐네. 예. 잠깐, 아까 저 점은 뭐야? 전체 취소하자. 점이 찍힌 것 같아. 예. 다시 영역을 한번 지정해 볼게요. 그리고 취소 하나. 이게 선택 취소예요. 이거는 전체 취소고 얘는 선택해서 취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 거를 취소한 후에 확인. 그래서 지금 방향 전환하면 되죠. body cutting 하는데 4mm 확인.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린 겁니다. 자, 마찬가지 얘 관통시켜야 되겠죠. Solid 돌출. 자, 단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단일은 하나의 요소만 선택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똑같이 위로 올라가는 방향 전환으로 body cutting 하는데 형상을 관통하겠다. 네, 확인. 네, Alt S. 그래서 돌려봤을 때 마우스 2번, 마우스 3번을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또 회전이 되죠. 그래서 아래쪽에 관통된 걸 알 수 있습니다. Solid까지 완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Solid까지.